중소업체들이 돈을 가장 적게 들이면서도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은 해외 직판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해외로 진출한 한국 온라인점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런 기본 데이터를 잘 보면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죠. 실제로 한국 업체들은 어떤 방식으로 해외에 진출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내가 가야 할 길도 잘 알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점에서 현재 온라인으로 해외에 파는 업, 한국 업체를 정리했는데 티쿤이 아는 건 극히 일부일 거예요. 그리고 또 티쿤 주장이 맞다는 보장도 별로 없습니다. 정말 중요한 건 이런 데이터를 잘 분류하고 공부하면서 내가 갈 길을 스스로 찾아 나가는 게 중요한 거고요. 티쿤은 티쿤 나름대로 자기 데이터를 가지고 자기 의견을 내는 거라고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외에 파는 방법은 이 세 가지 말고는 나와 있는 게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현지화 독립몰 해외 직판 방식과 역직구 방식과 해외 쇼핑몰 입점 방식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역직구 방식은 완전히 빼도 됩니다. 이거는 성립되지 않아요. 일단 오늘은 역직구 방식으로 파는 거는 완전히 빼버릴 겁니다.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했을 때 남는 거는 이 두 가지 방식인 거죠. 현지화 독립몰 해외 직판 방식과 해외 쇼핑몰 입점, 이 두 가지 방식인데, 실제 다른 한국 업체들은 어떤 방식으로 해외로 진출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화 독립점 방식인데요. 한국발 일본향점, 한국 판매자가 일본에 팔고 있다는 뜻이죠. 공기간판점이에요. 공기간판점. 많이 보셨던 상품이죠. 한국 공기간판점이 일본에 진출할 때는 일본에 이런 공기간판점이 아예 없었어요. 티쿤이 직영한 사이트인데, 티쿤이 나갔을 때는 일본 사람들이 검색어로 뭐라고 쳐야지 이 공기간판을 만날지조차 알 수 없었는데, 티쿤이 나가서 보급해서 성공했고 한 달에 거의 한 이삼억 정도 팔죠. 근데 이삼억 정도 파는 건 아직 시장에 들어갔다고 할 수도 없어요. 한 달에 이삼십억 팔아야 돼요. 근데 그거는 이제 기량 문제죠. 그래도 어쨌든 연간 이십억 이상 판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고, 또 코로나라는 어려운 환경을 겪었던 걸 감안하면은 아직은 선방하고 있는 건데 한참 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용기점입니다. 용기점. 이것도 티쿤이 직영하고 있는 거고요. 이쪽에 주소 보이시죠? 주소 치고, 치고 들어가면 되고, 그 카페에 다 올려놨으니까 카페에 있는 글 같이 보면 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나만의 원단. 이거는 자신만의 원단이라는 뜻이죠. 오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면 요 정도 되잖아요. 요 정도 되는 원단부터 고객이 원하는 패턴을 인쇄해서 판다는 거예요. 그 월 한 이억 정도 팔고 있는데 이 정도 규모는 시작도 못한 겁니다. 팔 게 너무 많다는 거죠. 일본이 일억 이천오백만 정도 인구가 되잖아요. 근데 시작도 못했다, 이렇게 보면 되고, 티쿤을 활용하지만 서진염직이라는 회사가 운영하는 사이트고, 이 사이트는 서진염직이 직접 만든 인터넷 쇼핑몰입니다. 쇼피파이 쓴 것도 아니에요. 왜냐? 이쪽은 디자인 패턴을 고객이 직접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쇼피파이하고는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쇼피파이가 지금 너무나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 상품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이런 것도 굳이 자기가 만들지 않고 쇼피파이 써도 충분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티쿤이 처음에 직영했었던 명함 스티커 실사 출력물 점인데 지금은 티쿤이 운영하지 않아요. 한국의 명함 스티커 인쇄 전문 회사로 넘겼어요. 왜냐하면 티쿤은 명함 스티커 인쇄를 해본 경험도 없고 기계도 없고 기술도 없어요. 단순히 다른 회사에다가 주문을 주고 받아서 팔았던 유통업체였기 때문에 경쟁력이 점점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건 넘겨버린 경우, 경우예요. 그래서 다른 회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로 따지면 거의 십억 이상 팔죠. 명함 스티커 현수막만 십억 이상 파는 거예요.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거는 티쿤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명함 회사가 일본에 진출한 경우예요. 이 회사는 티쿤보다 이 년 전에 갔어요. 지금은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는지 조사하면 나오겠죠. 메가프린트도 조금 전에 보여드렸었던 메이시 이십일 운영회사에서 운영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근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한국 업체라는 건 확실하고요. 스티커 아이티 점 제이피는 운영회사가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건 확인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티쿤이 운영했다가 넘겨준 실사 출력물점입니다. 이것도 이 당시에 거의 티쿤이 독보적이었죠. 이것도 한 이, 삼억 정도 팔죠.
그래서 티쿤이 명함 스티커 현수막으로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인쇄물점이 일본에 많이 나간 거예요. 일본에 파는 거는 인쇄물만 되는 게 아니라 티쿤이 성공했으니까 다른 회사들도 자신을 갖고 접근을 했다는 뜻이 되는 거죠. 한국에서 크게 성공한 회사가 티쿤을 활용해서 일본에 나간 경우예요. 이게 며칠째 잘 안 열리는데 하여간 잘 하고 있어요. 이 회사도 아직은 이제 마케팅 경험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일본에. 한국에서는 정말 잘 팔았는데 일본에서는 그렇게 크게 성공하지 못한 케이스예요, 지금까지는. 근데 지금 티쿤이 열심히 도와주고 있으니까 어떤 결과가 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유명한 한국 회사예요. 일본에 만든 여성 의류 패션점입니다. 디홀릭이라고. 일 년에 천억 가까이 팔아요, 일본에 여성 의류만. 그리고 한국에 다홍이라는 인터넷 쇼핑몰을 운영했었어요. 한 삼백억에서 사백억 팔던 회사인데 한국 회사는 문 닫아버렸어요. 왜냐하면 일본이 훨씬 더 잘 되니까 한국 삼백억 되던 회사를 문을 닫고 일본 디홀릭사만 운영을 했었죠. 코로나 타격을 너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보니까 최근에 뉴스에 삼백오십억 원 투자를 받았대잖아요. 이런 게 사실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삼백오십억 원 투자를 받았다는 거는 그만큼의 가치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이 회사는 티쿤을 활용해서 일본에 진출한 종이컵 회사입니다. 종이컵 회사가 독특한 거는 사람이 먹는 음식을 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본 후생성 허가를 다 받아야 돼요. 근데 이거는 정식으로 일본 후생성 허가를 다 받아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흑자로 전환했는데 해외 직판을 해서 흑자로 전환하면 좋은 점이 일단 선발주자가 됐다는 뜻이거든요. 이 흑자 규모는 줄어들지 않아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러니까 이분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놀고 먹자 해도 되는 거예요. 잘만 관리만 하고 있으면 되는 건데 이걸 기반으로 당연히 또 다른 사업을 확장하시게 될 겁니다. 무신사 아시죠? 한국 무신사가 일본으로 진출한 경우예요. 무신사 정도 되는데도 아직도 진출해서 헤매고 있어요. 기록들을 잘 살펴보면 우리 회사는 어떤 방식으로 나가는 게 좋을까 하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이 회사는 독특한데요. 알루미늄 케이스예요. 알루미늄 케이스.
이런 게 이제 알루미늄 케이스죠. 근데 이 회사는 처음에 티쿤을 통해서 일본에 진출했어요. 근데 이런 알루미늄 백들은 일본에 재고를 갖다 놓고 파는 게 무조건 유리한 거죠. 그래서 법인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티쿤에서는 떠났어요. 근데 이분들은 티쿤이 있어서 한 삼 년 정도는 티쿤하고 하다가 실력을 쌓은 다음에 독립한 경우죠. 그런 경우가 택배 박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택배 박스는 지금도 티쿤에서 팔아요. 에드프린트라는 사이트에서 판매하고 있는데 자기가 일본의 법인을 만들고 또 다른 인터넷 쇼핑몰을 따로 만든 거죠. 택배 박스도 일본에다가 물건을 갖다 놓고 팔아야지만 팔 수 있는 물건이에요. 이런 경우는 대개 일본의 법인을 직접 만드는 게 유리합니다. 막상 해보면 법인을 만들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이 상근자가 있어야지만 그 일본에서 발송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천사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한국 택배 박스를 일본에 파는 일을 성공시켰단 말이에요. 그 회사를 이분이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가고 싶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해도 못 나가다가 티쿤 도움을 받아서 나간 거예요. 나가서 이제 독립하신 거죠. 이거는 이천사 년 무렵에 일본에 진출한 인쇄업체. 지금은 어느 정도 규모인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미샤라는 한국 화장품 업체죠. 이 화장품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 경우라서 중소기업이 하기 굉장히 어려운 아이템입니다. 근데 저는 뚜렷한 화장품을 갖고 있는 분이 있으면 충분히 도와서 성공시킬 자신이 있어요. 이것도 경험이 있고 티쿤 방식이 훨씬 좋습니다. 파는 방법을 너무 몰라요. 사람들이 화장품 파는 방법을. 그거는 좀 방법을 전달받으면 충분히 성공시킬 수 있는데 아직 그런 업체를 제가 만나지 못한 거죠. 미샤가 한국에서 굉장히 어려웠었나 봐요. 일본 법인이 성장하면서 정체되었다가 다시 성장한다는 기사예요. 재밌죠? 이렇게 해외 직판이 오히려 국내 사업도 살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실사 출력물점인데 판매자가 중국에 있어요. 중국 상해에 있는 회사가 티쿤 도움을 받아서 일본에 이런 실사 출력물을 판매하고 있는 경우예요. 중국에서 일본에 파는 것도 티쿤 도움을 받는 게 훨씬 좋습니다. 티쿤 중국 법인이 상해에 있으니까요. 이거는 더재미닷컴이라고 꽤 유명한 회사였어요. 그 최소한 천억 가까이 팔던 한국 옷을 중국에 팔던 점인데 네이버에 매각했거든요. 근데 네이버에서 운영하다가 지금 이런 걸 뜨는 거 보니까 이제 문을 닫은 거예요. 네이버라고 해도 잘할 거 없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오히려 작은 회사들이 더 잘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판매자들이 허락하지 않아서 공개는 못하지만 티쿤 통해서 판매하는 회사들이에요.
뭐 여러 가지 물건들을 팔고 있는 거죠. 이건 전부 다 독립점 방식이에요. 독립점. 티쿤은 독립점을 중심으로 활동하니까요. 근데 종합몰에 들어간 경우, 이거는 티쿤이 직영하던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었던 에드사인점이 일본 야후 재팬에 입점한 경우예요. 티쿤은 먼저 독립점을 열어서 운영을 잘해요. 그래서 야후 재팬이 안 도와줘도 난 상관없어. 아마존 너희하고 상관없어. 그래서 독립해서 운영해서 실력을 키우다가 그 다음에 필요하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야후 쇼핑에도 들어가고 아마존에도 입점하는데 이 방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근데 실제로 해보면 안 돼요. 일본향 공기간판점이 아마존에도 들어갔다가 철수했어요. 안 팔리니까. 그럼 야후에 들어가서는 남아는 있는데 매출이 일 퍼센트도 안 돼요. 근데 광고비가 안 들어가니까 올려놓고 팔리면 껌값 생기는 거잖아요. 그 용돈벌이 하는 거지 이건 본업이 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독특한 건데 티쿤이 일본에 팔고 있었던 용기점인데 그 용기점을 일본 아마존에서 입점하라고 먼저 요청을 해온 경우예요. 왜냐? 어, 잘 팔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지 내가 먼저 입점한다고 해서 조금 전에 공기간판에서 봤듯이 잘 팔리지 않아요. 그래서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아마존에 올려놓고 잘 팔리면 파는 거고 아니면 언제든지 철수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게 당당하다는 거죠. 아마존에 의지할 필요 없다는 뜻이에요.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해야지 훨씬 더 자신도 생기고 그 경험도 많이 쌓이게 되는 거죠. 알리바바에 입점할 수 있겠죠. 알리익스프레스 사업 이런 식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중국의 알리익스프레스 물건 한국에 팔잖아요. 근데 알리익스프레스에 등록된 업체가 수만 개란 말이에요. 그 수만 개 중에서 한국 매출을 다 나누면 얼마 되지도 않아요. 판매자 입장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는 행동이라는 거죠. 판매자가 파는 게 아니라 알리익스프레스가 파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 지금 쿠팡 물건의 칠십, 팔십 퍼센트는 쿠팡이 사와서 쿠팡이 파는 거잖아요. 그거하고 똑같은 거지 판매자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식을 따라갈 필요는 없다는 거죠. 라쿠텐식 해외 판매도 있습니다. 라쿠텐에서 해외로 배송해 준다는 건데 알리익스프레스하고 똑같은 거죠. 이 라쿠텐의 모든 판매자 물건을 라쿠텐에서 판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더 웃긴 거는 라쿠텐이 얼마나 큰 회사입니까? 근데 라쿠텐에서 라쿠텐 판매자들을 전부 데리고 한국에 판매하는 사업을 했어요. 두 번 했다가 두 번 다 실패했습니다. 안 된다는 거예요. 자, 하여간 이거는 티쿤 주장이에요. 티쿤 주장이기 때문에 충분히 틀릴 수 있습니다. 참고하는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참고하셔서 내가 온라인으로 해외에 나갈 때는 어떤 방식으로 나갈까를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시간에 해외 쇼핑몰 입점이 왜 문제인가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